자, 오늘은 시편 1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인지를 한번 점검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편은 누가 지었냐면요. 이 시편은 매일같이 매 순간 우리가 노래로서 읊조릴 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할 수가 있고 그 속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시편은 누가 썼냐면 다윗이 75편을 썼어요. 많이 썼죠. 그 다음에 솔로몬이 3편을 썼습니다. 솔로몬이 3편을 썼고요. 그 다음에 고라의 자손이 11편이나 썼습니다. 그럼 고라가 누구냐 하면 성막 문들을 지키는 자손이었어요. 그럼 성막 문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찬송시를 쓴 그런 자손들입니다. 그리고 아삽이 12편을 썼어요. 근데 아삽은 다윗의 찬양대 지도자예요. 그 찬양대장이죠. 그래서 찬양대장이니까 곡을 많이 썼었겠죠. 그래서 이게 또 시편에 올라와 있는 겁니다. 모세가 한 편 썼고요. 에단이 한 편 썼어요. 에단이라는 사람은 누구냐면 다윗이 회막의 음악가로 지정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음악가로 지정한 사람이 당시 문화 예술에 엄청나게 뛰어난 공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말 기술적으로 뛰어난, 영감적으로 되게 뛰어난 사람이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곡을 바로 시편에다 썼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 에스라, 이사야, 예레미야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시편으로 쓴 거죠. 그럼 우리가 시편을 단순하게 그냥 한번 읽고 아, 좋은 내용이네 이렇게 해가지고는 그 감정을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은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이라는 그 뜻은 뭐냐면 현악기에 맞춰 부르는 노래를 일컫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노래라는 거예요. 노래. 음율이라는 거예요. 하늘의 음율. 그래서 우리는 시편을 진짜 흥얼흥얼 거릴 때 정말 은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자, 시편을 깊이 묵상하면 거기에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신 거죠. 누가복음 24장 44절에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그래서 여기서 시편은 단순히 요 시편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욥기나 잠언이나 전도서 이걸 다 합쳐서 시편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중에서 시편을 우리가 한번 깊이 묵상을 하면 우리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게 시편 22장 1절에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장면을 경험하고 이 시편을 쓰신 거예요. 시편 기자는 그걸 알든 모르든 썼는데 이게 정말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심정을 여기서 기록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편을 읽을 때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새 마음을 주시는 그 마음, 그 애통하는 마음, 이게 시편 51편에 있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래서 우리한테 이 정직한 마음과 그 다음에 정직한 영, 이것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얼마나 희생하셨는지를 우리가 시편 51편을 읽으면서 경험할 수가 있어요. 고난 중에 보호하시는 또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23편 1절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래서 시편 각 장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을 경험한 분들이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내용들이 거기 구구절절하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깊이만 묵상하면 정말 놀라운 그런 경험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시편의 구조는 이렇습니다. 시편 1편 1절에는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맨 마지막 절, 시편 150편 6절이 맨 마지막 절입니다. 이거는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찬양하는 소리거든요. 그럼 시편을 전체 읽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인데 그 복 있는 사람이 결국은 시편을 다 읽고 경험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크게 느껴서 찬양밖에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렐루야 정말 찬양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시편 마음이 우울하거나 또 시험에 빠졌으면 시편을 읽으면 찬양을 스스로 찬양이 막 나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 정말 시편을 우리가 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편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복 있는 사람은 죄 때문에 심령이 애통한 상태에서 위로를 받아본 경험을 가지고 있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복은 하늘에서 위로를 받았을 때, 그게 우리가 새 마음을 받았을 때, 예수님의 마음을 받았을 때 정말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무엇을 하지 않느냐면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심령이 애통한 경험을 하지 않는다면 복이 없는 사람이죠. 그 복이 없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게 돼 있어요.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를 보면 꾀를 쫓고 서고 앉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죄 하나를 허락하면 그 다음에 그 죄에서 서게 돼 있어요. 그리고 눌러 앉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점진적인 죄에 대한 우리가 가볍게 생각하는 죄가 정말 내 마음에 자리 잡는 이 과정을 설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죄 하나를 굉장히 크게 보지 않는다면 그 죄가 내 마음에 자리를 잡게 돼요. 언젠가는. 우리가 물이 스며든다고 얘기하죠. 스며들듯이 우리 몸속에, 마음속에, 생각 속에 다 스며든다는 거죠. 그럼 악인의 꾀는 뭐냐? 우리가 꾀돌이라고 하죠. 꾀돌이. 그러면 사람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고 사람의 생각을 쫓는 것이 악인의 꾀를 쫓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사람의 생각들이 뭘까요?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다 그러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까? 이게 사람의 생각을 쫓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도 성경을 보지 않고 그 다음에 가만히 있다 보면 여기에 혹하죠. 어떤 사람이 부러워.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대요. 어떤 사람은 주식을 해서 돈을 많이 벌었대. 그럼 겉으로는 그래도 신앙생활 하니까 그런 걸 티를 안 내는데 마음속으로는 너무 부러워. 그리고 어떤 사람은 정말 해외여행도 자주 가고 애들도 잘 되고 너무 부러운 거예요. 그 부러움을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지 않는다면 거기로 계속 생각이 쫓아간다는 거예요. 생각이. 그래서 그럼 일상적인 그 삶이 죄냐 이거죠. 죄냐. 죄일까요? 예, 죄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4장 37절에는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근데 노아의 때에 사람들은 어떻게 살았냐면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자, 이 사람들은 뭐 평상시에 사는 게 똑같죠. 먹고 사는 거 즐겁게 장가가고 집 짓고. 그런데 이게 왜 죄냐 이거죠. 여기에 하나님이 빠져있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게 악인의 꾀를 쫓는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지금 악인의 꾀 쫓지 않고 있느냐? 우리를 한번 돌아보자는 거죠.
에베소서 4장 14절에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 그럼 사람들은 그렇죠. 너 왜 그렇게 고지식하게 살아? 조금 타협하면서 살아. 그 신앙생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냐? 이런 거 자꾸 얘기하죠. 사람의 기준에서 정말 보기 좋은 방법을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근데 우리도 거기에 기준이 없으면 그냥 맞아. 요 정도야 뭐 괜찮지. 이런 생각으로 빠져드는 거. 이게 악인의 꾀를 쫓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요즘은 이런 게 되게 많죠. 오늘날에도 세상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고 공언하는 자들에게까지 인기를 끄는 많은 오락들이 있고 이교도들의 오락이 가져왔던 동일한 결과를 가져오고 있다. 그 오락 중에는 사단이 영혼들을 멸망시키는데 이용하지 않는 것이 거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의 즐거움, 나도 모르게 요즘 스마트폰을 계속하고 있죠. 나도 모르게 TV를 보고 있고, 나도 모르게 재밌는 영화를 보고 있고, 나도 모르게 무엇인가 세상 사람들이 즐겨하는 것도 내가 즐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거 안에는 사단이 영혼들을 멸망시키는 것이 들어있다는 그 사상 안에. 드라마를 통해서 사단은 각 시대를 통하여 인간의 정욕을 흥분시키고 악습을 찬양하는 일을 해왔다. 그래서 우리는 시각적으로 보는 것들이 나도 모르게 그게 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고 그거 괜찮은 거라고 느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봐야 되는데 사람의 기준에서 내 기준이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게 우리가 꼴지어진다고 하죠. 사단은 원칙의 방벽을 무너뜨리고 유교적 방종의 문을 연다. 교만한 마음을 기르거나 식욕의 방종을 조장하는 곳과 하나님을 잊게 하고 영원한 관심사들을 보지 못하게 하는 오락장에서 사단은 쇠사슬로 영혼을 속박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TV 보면 먹방들, 유튜브 보면 먹방들 너무 많아요. 그거 보면은 자꾸만 먹고 싶죠. 또 유튜브 보면 성공한 사례들이 너무 많아. 돈도 1년 만에 10억을 벌었느니 돈 버는 방법 이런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또 처세술에 대한 거. 하나님의 방법대로 처세술이 가야 되는데 사람의 기준에 따라서 처세술을 배우려고 하는 거. 이런 마음들이 다 기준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죄인의 길에 선다. 그 선다라는 건 뭘까요? 내가 그 방법을 계속 세상 방법을 계속 쫓다가 보면 사람들하고 이제 세상 사람들, 나하고 코드가 맞는 사람들한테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선다라는 뜻이에요. 선다. 그 사람들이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럼 돈을 어떻게 벌었대? 주식 그거 투자했대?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관심이 자꾸만 가는 거예요. 그게 죄인의 길에 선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7절에는 이제부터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자, 이방인들은 정말 먼지처럼 날아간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목숨을 걸고 있다 이거예요. 그 허망한 것을 우리도 쫓지 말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사업을 하기 때문에 진짜 주식에 대한 정보가 되게 많아요. 돈 버는 <laughs> 방법. 왜냐하면 아직 뜨지 않았는데 뜰 정보들을 저한테 대표들은 많이 가져오죠. 근데 저는 원칙이 내가 땀 흘려서 벌지 않는 것은 내가 취하지 않는다. 이게 하나님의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아무리 좋은 정보, 그런 그 사람들이 제가 투자를 안 하면 나중에 아니 내가 그렇게 좋은 정보 줬는데 왜 투자 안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렇게 투자해서 정말 돈을 벌었다 하면 내 믿음이 무너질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정말 돈 버는 방법, 잘 사는 방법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주변에서도 많이 얘기하죠. 거기에 혹하고 그 사람들하고 대화하면 바로 이게 죄인의 길에 서는 거라는 거죠. 저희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이렇게 그 죄인의 길에 서게 되면 총명이 어두워져요. 하나님의 방법을 찾질 않아요. 계속해서. 저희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저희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이게 정말 이 작은 하나, 이걸 허락함으로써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저희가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게 된다는 게, 이게 욕심이 이제 계속 자리를 잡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게 돼요. 이제 오만한 자의 자리는 뭐예요? 이제 하나님이 없다. 내가 대장이다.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그런 거 있죠. 야, 이젠 아나무인이라는 이야기 있잖아요. 자기가 최고라는 거. 이 자리까지 올라가게 돼요. 자, 오만하다라는 건 뭐냐면 조롱하다, 비웃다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악한 말로 조롱하는 자를 오만한 자라는 뜻이에요.
자, 말라기서 3장 14절에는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니라. 그래서 야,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이런 얘기 사람들 많이 하죠. 정말 그런 위치까지 우리가 마음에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모두 땅에 거하는 자들이에요. 우리 나는 그래도 하늘에 거하는 자 같은데 한번 볼게요. 계시록 14장 6절에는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래서 이 영원한 복음이 필요한 자가 우리 땅에 거하는 자예요. 그럼 땅에 거한다. 오늘 한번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땅에 거한다라는 건 뭐냐면 누가복음 12장 45절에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노비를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이 사람이 땅에 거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떤 뜻이냐? 그는 그리스도께서 오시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는다. 그래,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실 거야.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견해를 비웃지도 않았다. 그러나 행동과 말로서 또는 마음속으로 주의 오심이 지체되리라고 선언한다. 그는 주께서 빨리 오시리라는 확신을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서 사라지게 한다. 주님께서 충성스러운 자들을 비난하며 정죄한다. 주님께 충성된 사람들을 정죄하고 비난한대요. 자, 나는 재림이 곧 가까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삶 속에서는 100년 정도 살 것처럼 집도 새롭게 지고 돈도 막 벌고 이 땅에 있는 것을 계속 추구하고 있다 이거예요. 말로는 아, 곧 재림 올 겁니다. 뭐 예언서들 펴놓고 재림 옵니다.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행동으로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그 사람 행동을 보면 말로는 곧 재림할 것 같은데 행동으로 보면 와, 오늘 살 걸 너무 많이 걱정하고 있어. 그럼 재림이 가까운 것을 행동으로 보이는 건가요? 만약에 정말 우리가 일주일 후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 거냐 이거죠. 그걸 오늘 우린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정말 예수님이 일주일 후 오늘 오신다고 하면 오늘 나는 무엇을 시작할까요? 오늘 돈 버는데 올인을 할까요?
어디 여행 가는 계획을 짤까요? 이게 바로 그런 계획을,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살고 있다면 땅에 거하는 자예요. 하늘에 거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무슨 교리를 받아들여서 내가 깨달았다고 하늘에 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삶 속에서 내가 정말 땅에 거하는지 하늘에 거하는지를 정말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일주일 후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면 지금 이러한 생각으로 항상 살고 있어요. 내 구원을 점검할 겁니다. 늦은 비 성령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괴롭게 할 거예요. 스스로 괴롭게 하다라는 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죄를 아직 예수님께 드리지 않은 것이 있는지 그걸 항상 점검하면서 삶을 오늘을 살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사도 바울 형제는 정말 전도도 굉장히 열심히 하셨죠. 그런데 매일 자기 자신을 믿음에 있는지 시험하고 확증했어요. 그리고 대속죄일에는 레위기 23장 29절에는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질 것이라. 그래서 죄를 버리지 않는 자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 쉐키나 영광을 통해서 죄가 태워져요. 근데 죄를 가지고 있으면 죄가 타면서 나도 같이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일주일 후에 오신다면 정말 형제 자매들과 지금 얽혀 있는 무엇인가 있으면 오늘 풀 거예요. 그리고 누군가가 원망 들을 말 있다면 오늘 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일주일 후에 오신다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들의 오늘의 삶이에요. 그게 하늘에 거하는 사람의 마음 자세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 사랑하는 아이들과 가족을 위해서 또 친척을 돌아볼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구원을, 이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오늘 내가 무엇을 할까? 그걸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그 길을 계속해서 간구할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중보기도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디모데전서 5장 8절에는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하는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있노라라고 하는데 우리 친척 중에 진짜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내가 조금 여유가 있어. 근데 도와줄 마음이 없다면 믿음이 없는 거야, 넌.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믿음이 없는 자야. 이걸 한번 봐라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세 번째, 나와 연결되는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기 위해서 시간을 쓸 거예요.
왜? 열흘 후에 내가 돈이 천만금이 들어와도 그거 다 날아갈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예수님을 맞을 때 정말 기쁨으로 맞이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래서 정말 저한테 보내주는 영혼은 한 명도 놓치지 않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분한테 정말 예수님의 품성을 드러내고 싶을 거예요. 네 번째는 영생에 관련된 일을 할 거예요. 보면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대속죄일이죠. 아무 일도 하지 말래요. 아무 일도. 레위기 16장 29절. 그럼 저 먹고 사는 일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6장 27절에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그래서 자기 일에 돈이 목적이 아니고 일을 하되 그 일을 통해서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할까? 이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자기 먹고 사는 거 다 내려놓으라는 게 아니고 그 일 속에서 썩지 않은 일, 영생하도록 그 사람한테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이 생각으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한테 주어진 대속죄일에 있는 사람들의 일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늘에 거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여기서 오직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우리가 임하시는 성령을 정말 간구하면서 내 상태를 내가 받을 그릇이 됐는지 그걸 매일 점검해 봐야 돼요. 그럼 복 있는 사람이 뭐냐면 이렇게 시편 1편 2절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래서 여기선 다른 방법이었어요. 오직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다, 이 즐거워하다라는 것은 기쁨과 갈망, 갈망하고 즐거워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기뻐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시편 43편 4절에는 내가 하나님의 단에 나아가 나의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리라. 극락의 하나님께 이르라는 거예요. 극락이라는 건 뭐예요? 최상의 기쁨에 하나님께 이른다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고 그걸 실행하면서 하나님의 그 능력과 사랑을 경험할 때 정말 그러면 그 사람 입에서는 찬양이 나온다는 거죠. 자, 묵상하다라는 뜻은 중얼거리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묵상이라는 건 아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했어요. 그걸 한번 외우는 게 아니고요. 그 속뜻, 지금 하늘에 거하는 자, 내가 지금 세상 물에 들지 않았는지 이걸 계속 묵상하면서 그걸 읊조리라는 거예요. 그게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읊조리고 있는 사람한테는 죄가 들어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있는 죄도 나간다는 거죠. 우리는 이 복 있는 사람이 정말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인하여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그래서 삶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 삶을. 저한테 이제 문자가 왔는데 정말 복 있는 사람의 문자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은 성경을 읽는데 잘 성경이 안 읽혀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게 해달라고 정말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기도했는데 처음으로 1시간 넘게 성경을 읽게 됐어요. 이렇게 성경을 읽기 시작하니 자연스레 폰을 매일 하던 습관, 과식하던 습관, 육식과 인스턴트 음식을 좋아하던 입맛들이 거짓말처럼 변하기 시작하였고 삶의 많은 부분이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말씀의 힘을 정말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제 신앙의 터닝 포인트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예수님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진짜 하나님의 기쁨을 지금 맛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난 성경을 1시간, 아니 10분 읽는데 졸리고 30분 읽으면 정신이 다른 데로 가 있다고 하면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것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분은 70대신 분인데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셨어요. 말씀의 은혜가 마음에 들어오니까 본래 뉴스 외에는 TV는 안 봤지만 요즘은 뉴스도 안 본대요. 그리고 잘 때 빼고 기도와 성경 연구 거의 올인하다 보니 신앙이 춤추던 굴곡이 없어졌어요. 그동안 성경을 글씨만 읽는 나에게 말씀이 눈에 들어오네요. 70이 다 돼서 눈을 뜨게 하신 하나님께 눈물 나도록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는 그런 삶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금 모든 성도들이 정말 말씀을 보고 하루 종일 읊조리고 그 속뜻이 무엇인지 깊이 묵상하면 정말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그 하루가 된다는 겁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